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경마꾼 마신입니다. 아, 오늘 오월 삼십일 금요 경마들 좀 어떠셨습니까? 아, 오늘 뭐 금요 경마가 초반부터 어, 막 편성이 혼전으로 돌아가면서 막 배당이 많이 나오네요. 어, 어쨌든 경마꾼 마신은 어, 부산 일 경주, 사 경주, 오 경주 적중을 하고 제주 어, 사 경주, 육 경주, 칠 경주, 팔 경주 총 일곱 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. 아, 그 중에 그 부산 오 경주 승부경주에서 어, 복승 이십구 점 일 배, 쌍승 육십이 점 사 배, 삼복승 육십칠 점 일 배, 어, 삼쌍승 육백십오 점 오 배 적중했습니다. 어, 부산 사 경주에서 어, 복승 이십삼 점 육 배, 쌍승 육십 점 이 배, 삼복승 칠십구 점 오 배, 어, 삼쌍승 사백오십일 점 적중했습니다. 어, 제주 사 경주에서 어, 복승 십오 점 이 배, 쌍승 삼십육 점 구 배, 어, 삼복승 사십구 점 일 배, 삼쌍승 이백십삼 점 이 배 적중했습니다. 어, 어쨌든 경마는 많은 경주를 적중을 해야 환수율이 나오는 건데, 어쨌든 뭐 좋은 경주로, 어, 적중을 더 좋은 경주로 적중을 했어야 되는데, 아, 오늘 뭐 그냥 경마가 예, 예, 예상치 못하게 예측을 할 수 없는 말들이 막 들어오는 바람에 경, 어, 배당이 좀 나오네요. 어, 제주 칠 경주 승부경주에서 복승 십일 점 삼 배, 어, 쌍, 쌍승 십칠 점 삼 배 적중했습니다. 어, 제주 육 경주에서, 어, 시, 복승 십오 점 육 배, 쌍승 이십이 점 오 배, 어, 삼복승 구 점 육 배, 삼쌍승 오십육 점 일 배, 오 배 적중했습니다. 아, 경마라는 게 어쨌든 뭐 많은 경주를 적중을 해야만 환수율이 나오는 건데, 어쨌든 뭐 오늘 일곱 개 경주 적중했는데 배당들이 다 괜찮게 적중이 돼서, 어, 환수율이 좀 나왔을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어쨌든 뭐 오월 월말 경마라, 뭐 마지막 월말 경마라 내일 뭐 삼십, 어, 토요 경마도, 아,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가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. 어, 어쨌든 뭐 마무리 경마, 어, 토, 어, 토요일, 일요일 경마 마무리 잘 해가지고, 어, 배당 좀 잡을 수 있게, 어, 최선을 다, 다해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쨌든 감사하고, 어, 경마꾼 마시는 오늘 어, 고객들 많이 들어오셨는데, 어, 감사합니다. 그럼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토요경마, 어, 일 경주, 어, 제주 일 경주, 아, 경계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예, 서울 일경주 천 미터, 예, 육 등급, 예, 이 세들 그 신마 싸움입니다. 예, 말들이, 어, 우승 경험이 없는 처음 나오는 신마들이라 천 미터로, 어, 결정이 됐네요. 아, 여기서 좀 네 마리로 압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번, 어, 용비신화, 어, 이혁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. 예, 사 번, 어, 고스트, 어, 마이아 기수가 안녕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 번, 어, 유니버설, 어, 임다빈 기수가 안녕을 하죠. 예, 육 번 신라의 파이터, 어, 문세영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. 어, 이 말들이 뭐 고만고만 쫙 네 마리를, 어, 압축을 해서 뽑았는데, 아, 다 뭐 신마들이라 다 거기서 거기인데, 아, 여기서 뭐 이제 능력이 뭐 능력이 여기 지금 나오질 않은 마필들이에요. 아, 주행 검사만 했던 뭐 말들인데, 어, 신마 싸움이라. 아, 그래서 그냥 뭐 여기서, 어, 게이트 좋고 선행력이 가장 빠른 놈이, 아무래도 천 미터니까 선행력이 좀 빠른 놈이, 어, 치고 올라가겠죠. 아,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보면, 어, 나는 그 오 번을 좀 유니버설 얘를 좀 좋게 봅니다. 이, 임다빈 기수가 그 주행 검사 때도, 어, 연습을 할 때, 어, 삼 차로 들어왔는데, 아, 요놈 그 지-, 요번에 직전 훈련을 하는 거 보니까, 아, 발이 상당히 빠르고, 어, 힘이 차 있고 좋습니다. 아, 그래서 난 얘를 그 오 번을, 어, 축 중심의 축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요놈을, 어, 오 번을 요놈을 좀 좋게 보고 있고, 아, 그 다음에 이제 좋게 보는 마필이, 어, 이 번, 어, 용비신화, 아, 지금 이혁 기수가 안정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놈도 그, 저기, 주행심사 때 이혁이가 이제, 어, 삼 착을 갖다 댔어요. 삼 착으로 줄었는데, 아, 능력은 아직 뭐 상당히 좋습니다. 얘도 뭐 말, 말은, 아, 뭐 훈련 상태 좋고 아주 좋은데, 아, 그래도 여기서는 뭐 내가 볼 때는 오 번 임다빈 기수가 선행 받으면, 아, 아마 말은 뭐 여기서도 뭐, 어, 이 번 게이트도 좋긴 하지만 이혁 기수 선행 나올 수 있겠죠. 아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게 지금 우리가, 어, 전개를 한번 뽑아보자고 하면, 예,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지금 아마 출발을 이제 천 미터니까 출발을 여기, 여기서 할 거예요. 아, 출발을 여기서 하고, 아, 골인 지점이 여기인데, 아마 그 여기서는 아무리 봐도 내가 봐도 여기 예를 들어 뭐 여기 이 번, 어 뭐 사 번, 어 오 번, 어, 육 번 이렇게 있겠죠. 어, 압축을 했, 했기 때문에 네 마리로 봅니다. 아마 여기서 그 발주 문이 탁 열리면, 아, 오 번이 탁 튀어나올 겁니다. 먼저 연원이 먼저 탁 튀어나오고, 아, 그 다음에 그 이혁 기수가 이제 발주가, 어, 지금 매끄럽, 매끄럽게 나오면 뭐 얘도 튀어나오겠죠. 어, 또 사 번도 어, 신마들이니까 얘도 좀 튀어나올 거고, 또 문세영이도 아마 저 문세영 기수가 안정한, 어, 육 번 신라의 파이터도 아마 튀어나올 겁니다. 발주가. 아, 발주가 저, 이 뭐 아직까지, 어, 우승 경험들이 실전에 뛰어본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딱 나올 건데, 그래도 여기서는 내가 볼 때는 오 번 임다빈 기수가 아마 치고 탁 선행을 받으면 천 미터니까 선행력이 빠른 마필이 그냥 들어올 거예요. 그럼 아마 여-, 하게 되면 오 번이 치고 들어와서 여기쯤에, 어, 오 번이 들어오게 있겠죠. 있고, 아, 여기에 지금은 뭐 이 번이 이제 이 안쪽에서 요 아마 들어 있을 겁니다. 여기에 이 번, 아, 그 다음에 뭐, 어, 사 번, 어, 육 번 이렇게 오겠죠. 아마 그런데 여기서 보면 뭐 이 번이, 어, 오 번하고 이 번이 뭐 선행 싸움이 좀 치열할 것 같아요. 어, 오 번하고 이 번이. 그래서, 아, 나는 여기서 무조건 그 오 번을, 예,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오 번을 요놈을, 어, 축으로 놓으시고, 어, 이 번을, 어, 이혁 기수가 안정한 이 번, 어, 그 다음에, 어, 사 번, 어, 육 번. 예, 문성 기수가 안정을 하는데 뭐 이 말은 뭐, 뭐 문성희 기수가 사실 기수 때문에 조금 인기도를 끄는데, 아, 극히, 어, 좋은 말은 아닙니다. 문성이가 탄 말은. 그래서, 아, 요, 이렇게 네 마리로 압축을 하게 되면, 어, 거의 뭐 삼 부까지 압축을 하면 삼 부까지 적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경마 팬들이 보시는 마필 하나 빼고 넣고 해갖고 한번 적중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일경주 구백 미터, 어, 육 등급. 아, 여기서도 보면 말들이, 어, 지금 보면 그렇게 좋은 말들이 아닙니다. 어, 뭐, 뭐 주행검사 때 주행검사 조금 받은 말도 있고, 어, 실전에, 어, 우승 경험이 없는 마필인데, 아, 여기도 좀 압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 마리로 압축을 했는데, 어, 오 번 문주, 문, 중문 바당, 중문 바당, 어, 박성광 기수가 안장을 해요. 아, 이 말은 뭐 구백에서 어, 직선에 박성광이가 육 착을 갖다 댔죠. 박성광이가 두 번 타서, 어, 육 착을 갖다 댔는데, 아, 요놈을 오 번하고, 어, 육 번, 어, 강한 댄서, 예, 김홍곤 기수가 안장합니다. 어, 주행검사 때, 어, 슬슬 잡고 일 착으로 착수를 들어왔어요. 어, 그리고, 어, 칠 번 글로벌 황제, 어, 구 번, 어, 새벽 종소리 안둑수 기수가 안장합니다. 아, 직전에 뭐 안둑수가 타서 요, 요놈아가 이제 이제 삼 착에 갖다 댔는데, 아, 능력은 뭐 좋습니다. 말 능력. 그래서 이렇게 네 마리로 압축을 했는데, 어, 전개를 한번 풀어보자고 하면 분명히 요, 요 말은 여기서는 지금 이게 이제, 어, 구백을 뛰기 때문에 선행력이 좀 빠르고, 어, 그 선입에 붙는 말이 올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여기서는 뭐 이게 지금 제주는, 어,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, 어, 이렇게 가겠죠. 어, 그러면 직접, 어, 꾸린 지점이, 예, 여기입니다. 아, 그래서 우리는 그 이제 보면, 어, 여기서 뭐 압축을 했기 때문에, 어, 오 번, 어, 여기 오 번이라고 치고, 인코는 오 번, 어, 육 번, 어, 칠 번, 예, 구 번 되겠습니다. 아마 여기서 이 말이 지금 가만히 보면 여기서 지금, 어, 육 번을 나는 좀 세게 봐요. 어, 얘가 아마 이제 직선에서 쳐 나오면 아마 직선에서 직선거리, 아, 오십 미터 남겨놓고 아마 나, 여기쯤 올 겁니다. 예, 육 번이 여기쯤 오고, 아, 여기서 그 가장 좀 내가 좀, 좀 저기하게 보는 마필이 주행검사 때 이 가장 좀 좋게 봤어요. 그래서 또 주행검사 때 본 글로벌 황제 칠 번, 아, 요놈이 이제 칠 번이, 어, 뭐 이제 여기서 아마, 어, 붙어 있겠죠. 요 정도 붙어 있고, 아, 그 다음에 이제 그 구 번, 음? 어, 새벽 종소리, 아, 요놈이 지금 아마 이쯤에 올라올 겁니다. 구 번이. 그리고, 어, 여기 이제 오 번이 여기 이제 안으로 오 번이 요쯤에 붙을 거예요. 안쪽으로 오 번이 이렇게 붙겠죠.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나는 그 육 번을 좀 좋게 봅니다. 어, 육 번을, 어, 육 번을 좋게 보는데, 그 육을 우리는 육 번을 좀 세게 보고 있습니다. 육 번을 좀 세게 보고 있고, 아, 구백 미터지만, 어, 그 다음에, 어, 칠 번, 어, 구 번, 어, 박성광이가 안장하는 오 번. 어차피 얘는 뭐 말은 다 고만고만한데 박성광이가 타서 인기를 좀 끌고 있는데, 어쨌든 뭐 박성광이가 그래도 한 발 하는 그 기수기 때문에 어, 박성광이를 뺄 수는 없었어요. 그래서 박성광이를 이제 뭐 사두로 압축을 해서 박성광이를 집어넣는데, 어, 우리 경마시는 분들이 보시고 뭐, 어, 하나 빼고 하나 넣고 하셔갖고 적중하, 이렇게 하면 뭐 삼 보까지 때리시면 적중하는데 큰 무리 없이 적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개상으로 한번 이렇게 풀어봤는데, 제 경마꾼 마신이 볼 때는 육 번이 아주 좋게 봅니다. 육 번 넣고 칠 번, 구 번, 오 번 이렇게 삼 보까지 때리시면 어, 적중하는데 큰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럼 어, 유월 일일 일 호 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